어용노조를 만들어서 금속노조 지회를 와해시키는 갑을오토텍의 신종 노조 파괴, 노노 간의 폭력 사태로 번지고 있습니다. 친사용자 노조인 기업노조 측이 노조 가입을 거부한 노동자에게 지게차로 밀어버리겠다고 협박을 하거나 얼굴에 뜨거운 커피를 부었다고 합니다. 노동자들은 해당 지역 검찰과 경찰이 갑을오토텍의 부당노동 행위와 폭력 행위를 묵인해왔다고 주장합니다. 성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입사원을 채용할 때 친사용자 노조인 기업노조에 가입할 것을 조건으로 내세우는 신종수법으로 노조 파괴를 시도한 갑을오토텍의 노노 간 갈등이 폭력 사태로 번지고 있습니다. 폭력을 행사한 직원들은 경찰과 특전사 출신이 섞인 신입사원들로 노조 파괴를 위한 용병이라는 논란이입니다. 처음 폭력 사태가 발생한 건 지난달 30일이었습니다. 기업노조 측 신입사원들은 이날 오전 6시부터 갑을오토텍 공장 철문을 닫고 바리케이트를 설치했습니다. 현장 순회를 위해 갑을오토텍을 방문하기로 한 금속노조 위원장과 간부들의 출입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갑을오토텍의 금속노조 조합원들이 바리케이트를 치우려 하자 기업노조 조합원들은 폭력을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금속노조 조합원 중 한 명은 측두부 골절을 당해 전치 6주의 중상을 입었습니다. 당시 이 현장에는 경찰도 출동해 있었습니다. 금속노조 조합원들은 경찰이 폭력 사태를 묵인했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아산경찰서는 당시 정황이 담긴 CCTV를 입수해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에도 기업노조의 폭력은 이어졌습니다. 금속노조 조합원 박모 씨는 자신이 기업노조 가입을 거절하자 기업노조 위원장이 보복행위를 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박 씨는 기업노조 위원장인 성모 씨가 지게차를 끌고 밀어버리겠다고 협박하거나 얼굴에 뜨거운 커피를 붓는 엽기적인 행위도 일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게차로 너 밀어버리겠다고 그 제품이 적치되어 있는 팔레트가 옆에 이렇게 놓고 저희는 이제 작업을 할 때 작업을 해서 옆에다 이렇게 팔레트를 적치를 하는데 그 팔레트를 지게차로 툭툭 치면서 너 이거 밀어버리겠다. 너 산재 좋아하지 않냐. 그러니까 저희 조합원들은 지금 이제 불안한 거죠. 전체가. 언제 저러다가 또 누구 하나 또 이렇게 해서 또 응? 더군다나 경찰 출신, 특전사 출신 이런 애들은 또 그런 무술 같은 것도 유단자들 아닙니까? 뭐 어떤 애들은 뭐 십몇 단도 있다고 막 이러니까.
금속노조 조합원들은 폭력 사태가 이어지자 이제 회사에 출근하는 것 자체가 공포라며 검찰이 폭력 행위자들을 구속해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금속노조 갑을오토텍 지회와 충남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오늘 천안지방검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폭력사태 책임자를 구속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더 이상 이러한 저들의 폭력과 협박에 조합원들을 무방비 상태로 놔둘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불법과 범죄 행위자들에 대해서 지시하고 주동하고 그리고 시행한 자들에 대해서 긴급하게 강제수사, 구속수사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고 요구합니다.
기자회견 참가자들은 갑을오토텍의 부당노동행위와 폭력행위를 총괄하여 다루고 있는 천안검찰, 천안법원이 현재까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현재 갑을오토텍은 취재진을 포함해 외부 인력의 공장 출입을 전면 차단하고 있습니다. 국민TV 뉴스 성지훈입니다.